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One
DREAM! 안녕하세요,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.
네, 여러분 이제 곧 중요한 날이 곧 다가오고 있는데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?
아, 그럼요. 2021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또 시험을 준비하고 계실 수험생 여러분들이 굉장히 떨리고 긴장이 될 것 같은데요.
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. 본인의 능력치를 최대로 발휘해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랜 기간 준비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기를 저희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
마지막 날까지 컨디션 관리 잘 하시고 시험날 수험표와 신분증 꼭꼭 절대 절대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수험생 여러분 모두
화이팅 하세요!
지금까지 투모로우바이
투게더였습니다.
안녕.
안녕.